이혼, 재산분할, 상간자소송 전문 법률 플랫폼 지안. 편안함에 이르다. 위자료 사천만 원 인정. 그 이유는? 괘씸하다. 상간자소송.
사실관계. 아내 원고와 남편은 혼인기간 십 년, 자녀 세 명. 상간녀는 원고 남편이 대표이사인 회사에 입사한 이후 사 년 동안 부정행위.
원고 아내 주장. 상간 위자료 오천만 원 지급하라. 피고 상간녀 주장. 저들 부부는 실제로는 혼인관계 파탄 상태였음. 이 소송은 원고가 이혼소송에서 우위를 점할 목적으로 제기한 것일 뿐.
원고 승소. 피고는 원고에게 위자료 사천만 원 지급하라. 판단 이유, 위자료 당연히 인정. 위자료 액수 산정 기준, 부정행위 내용, 숙소 마련함, 이외 모텔, 영화, 식당 등. 부정행위 정도, 발각 이후에도 계속 교제. 부정행위 기간, 총 삼 년, 발각 이후 일 년. 부부생활에 미친 영향. 법원 화해 권고 결정에 대한 이해.
유튜브에서 지안을 검색하시면 풀영상과 더 많은 영상을 보실 수 있습니다. 이혼, 재산분할 전문 법률 플랫폼 지안입니다.